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신 사주풍수입니다. 제가 이번에 새로 세상만사TV를 새롭게 채널을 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풍수, 사주 풍수 채널에서 좀 다루기 좀 껄끄럽고 또 주제에 좀 잘 맞지 않는 그런 내용들을 앞으로 세상만사TV에서 지속적으로 제가 영상을 올릴 거고요. 이원화시켜서 이제 제 채널을 운영할 건데, 물론 기존에 풍수, 사주 이쪽 채널도 계속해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중요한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명리학 관계된 내용 이런 거 올릴 거고요. 주로 세상만사 TV에서는 정치, 경제, 사회문화, 역사 또 다양한 주제를 다룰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채널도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오늘은 제가 이제 평소 생각했던 거, 저도 역시 유튜브를 운영하고 유튜버이다 보니까 제가 다른 영상 유튜브 채널을 보면서 정치적으로 국가관이 확실하고 또 애국심이 있는 그런 채널들을 저도 또 챙겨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 마음속으로 유튜브 채널 특히 정치 쪽으로 해서 제가 좀 나름대로 점수를 좀 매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10위부터 1위까지 앞으로 세상만사TV에서 공개를 할 겁니다. 물론 이분들 이 순위를 뭐 이렇게 더 수치화해서 매긴다는 게 사실 좀 그렇긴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또 어떤 관심을 갖고 한다고 하면 그냥 막연하게 이런 채널 좋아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보다는 왜 좋아하는지, 그리고 대략 이 사람은 순위가 몇이고 어떠한 점수를 받는지 이런 부분을 여러분께 공개하기 위해서 여기서 채널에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첫 번째로 이제 제가 생각하는 12채널 10개 중에서 제가 생각하는 12채널을 세상만사TV에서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그 채널 가셔서 제가 생각하는 정치 유튜버 순위 10위는 과연 누군지, 어떤 채널인지 한번 봐주시고, 앞으로 그 채널들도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을 갖고 많은 시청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보시리라 생각합니다. 여기 그림만 봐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채널도 있을 거고 또 관심이 없는 채널도 있을 텐데, 대략 제가 이제 생각하는 채널들입니다. 물론 이분들을 각자 순위를 매긴다는 것은 앞서 말씀드렸지만 조금 뭐 나름대로 저도 많은 생각과 또 이게 과연 점수로 매길 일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점수를 수치화하는 게 그래도 여러분들이 보실 때 흥미를 갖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또 제 개인적으로는 점수가 있기 때문에 무엇을 기준으로 했는지 그것을 한번 말씀드리고요. 앞으로 이분들이 계속해서 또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이분들 채널을 보면서 많은 것을 좀 느끼고 배우는데, 역시 여러분들도 이분들 채널을 많이 보시리라 생각합니다. 다만 여러분들 생각하는 거하고 제가 생각하는 거 다를 수 있고, 이분들 위에도 또 굉장히 많은 채널들이 있는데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것을 다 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 점수 순위는 언제든지 제가 생각했을 때 좀 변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러면 그런 기준점, 기준은 무엇인지 한번 그것도 제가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12 채널은 세상만사TV에서 공개를 했으니까 한번 가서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앞으로 뭐 10위부터 해서 9위, 8위, 1위까지 계속해서 공개를 할 겁니다. 이것은 여기 행운의 신 사주풍수TV에서 좀 다루기가 주제로서 조금 맞지 않아서 제가 세상만사TV에서 다룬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최고의 보수 우파 유튜브 채널 선정 배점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많이 기준으로 삼는 것은 국가관입니다. 국가관은 기준점 30점을 잡고 있고요. 그분의 애국심이나 보수적 가치 가장 중요하죠. 국가관, 애국심 이런 게. 그래서 이걸 기준점 가장 많은 배점인 30점을 줬고요. 그리고 핵심 주제, 그러니까 최근에 뭐 시사적으로 아니면 정치 이슈, 경제 이슈, 다양한 뭐 이슈들이 있는데 특히 뭐 선거에 부정선거에 관계된 이런 것을 또 중점적으로 다루는지, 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있는 것 정말로 파헤쳐 가지고 이쪽에 대해서 관심을 있는지 이런 쪽. 그래서 국가관과 또 시사 정치 이슈 이 50점으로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운영 능력, 그러니까 진행하는 거하고 출연진들이 많이 출연을 하느냐, 다양하냐, 혼자 하느냐 이런 거 배점은 15점이고요. 또 성실하고 진실성, 그러니까 성실하다면 꾸준하게 영상을 운영하느냐, 이것도 하나의 또 요소로서 제가 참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팩트, 자기만의 생각인지 그래도 어느 정도 객관적 근거 자료를 갖고 있는지 이것을 약 15점 배점을 했고요. 그리고 구독자 수는 10점, 채널의 규모죠. 구독자가 뭐 100만 명이냐, 10만 명이냐, 5만 명이냐, 아니면 뭐 50만 명이냐 이런 걸 따지는 건데 이거는 배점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구독자가 많다고 해서 그 사람이 애국심이 강하고 또 잘 운영한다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라도 채널의 규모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10점을 줬고요. 그리고 채널의 조회수, 또 구독자가 많아도 조회수가 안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그만큼 이슈적인 면에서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게 시청자의 관심도인데 그것도 10점 정도로 그렇게 높게는 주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총합 100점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생각하는 행운의 신이 생각하는 10위부터 1위까지 해서 계속해서 제가 점수와 또 발표를 할 겁니다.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에 들어가지 못하는 많은 훌륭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도 기회가 있으면 한번 다뤄보려고 하고요. 이거는 이제 행운의 신 세상만사 TV에서 다룰 수 있는 다룰 만한 주제이고, 앞으로 또 역사적인 인물, 또 가장 뛰어난 인물, 또 보수 우파 쪽에서 가장 욕을 많이 먹고 싫어하는 인물, 또 진보 쪽에서도 싫어하는 사람들, 그리고 또 보수 쪽에서 존경받는 대통령, 뭐 이런 주제로 해서 다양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정치, 경제, 또 주식 관련, 주식도 앞으로 어떤 종목이 좀 관심 있게 올라가는지, 그리고 정치적인 이슈는 무엇인지, 이런 부분은 채널을 제가 이원화시켜서 세상만사 TV에서 주로 말씀드릴 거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